네, 오늘은 기모 안감이 들어있는 면 스판 원단을 이용해서 요즘 유행하는 뱃살 커버 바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네, 먼저 뒷판을 재단을 해볼 건데요. 오늘 우리가 만드는 바지는 아주 신축성이 좋은 원단을 이용해서 아랫배를 조금 눌러줄 수 있는 체형 커버 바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기본 바지 패턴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미디를 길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저는 길게 했는데요. 미디를 조금 길게 수정을 해주셔서 이렇게 패턴을 새로 조정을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패턴을 새로 그리사, 그리신 상태에서 두 장을 겹치셔서 뒷판을 두 장 재단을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시접 일 센티미터를 두시고요. 발목 부분만 단을 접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 시접 두시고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네, 패턴을 수정을 하신 상태에서 윗부분은 다시 허리 벨트가 달려야 되기 때문에 시접 일 센티미터를 두고 재단을 할게요. 이때 수정된 부분, 그러니까 아랫배를 눌러주는 부분은 너무 넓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조금 타이트하게 해서 배를 눌러줄 수 있도록 그렇게 패턴을 수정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뒷판 재단이 끝났는데요. 저희는 약간 hip up 효과를 주기 위해서 뒷바지에다가 이렇게 주머니를 달아줄 거예요. 이때 주머니 위치를 미리 이렇게 표시를 해 두시고요. 원래 이런 부분에다가는 실표뜨기라는 걸 해서 바지 위치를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초보 수준에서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저는 송곳으로 가볍게 구멍을 뚫어 줄 거예요. 이 방법은 원단이 두껍고 또 원단이 아주 신축성이 좋아서 구멍을 커버해 줄 수 있는 원단에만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얇은 원단에는 절대 쓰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제 앞판을 재단을 할 건데요. 앞판도 뒷판과 마찬가지로 미디를 오 센티미터 이렇게 길게 수정을 해줘서 재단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앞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달리게 되는데요. 나중에 주머니를 재단하실 때도 마찬가지 오 센티미터 같이 길어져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제 벨트감과 주머니감을 재단을 할 건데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우리가 오늘 패턴을 미디를 길게 수정을 해줬기 때문에 앞주머니들도 같이 수정을 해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 정도 다 이렇게 미디를 길게 해서 수정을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시접 일 센티미터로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뒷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원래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두십니다. 입구 부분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두셔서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벨트를 재단을 할 건데요. 벨트감은 이 안에 들어가는 고무 사이즈에 맞추셔야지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 센티미터 고무를 이용을 할 거라서 이렇게 고무를 감싸줘야 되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의 두 배, 그래서 팔 센티미터, 그리고 시접 일 센티미터씩 해서 폭은 십 센티미터 재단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가로폭은 각자 만드시는 바지의 허리 둘레를 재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오늘 허리가 칠십육 센티미터인 바지를 재단을 하기 때문에 시접 포함해서 길이는 칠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폭은 십 센티미터가 되는 벨트감을 재단을 해줄게요. 네, 벨트감을 지금 재단을 하는데요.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원단 같은 경우는 벨트감을 조금, 조금 더 짧게, 허리보다, 허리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게 하셔도 괜찮아요. 음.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는데요. 앞판 겹쳐서 두 장 재단을 했고요. 뒷판도 겹쳐서 두 장을 재단을 했고요. 그리고 주머니 이렇게 다 두 장씩 접어서 재단을 했고요. 요 두 아이는 앞주머니예요. 그래서 여기는 손등감 그리고 손바닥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뒷주머니 재단, 그리고 벨트는 한 장으로 재단이 끝났습니다. 네, 제일 먼저 앞주머니를 한번 달아볼 건데요. 바지 앞판에다가 이렇게 주머니감, 손등감을 이렇게 놓으시고요. 겉겉끼리 마주대십니다. 그렇게 해서 손이 들어가는 입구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봉제를 해줄 건데요. 어, 바지 앞주머니 다는 걸 어려워하시는데 각자 가지고 계신 바지, 뭐 청바지나 이런 걸 참조를 하시면서 만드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시접 일 센티미터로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봉제가 끝나셨으면은요, 주머니감을 펴신 다음에 시접과 주머니를 한번 고정을 해주십니다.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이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서 손등에 닿게 되는데요. 어, 시접이 튀어나오는 부분 없이 매끈하게 들어가게 돼요. 네, 시접과 주머니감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가볍게, 그러니까 시접을 고정하신다는 느낌으로 박아주시면 돼서요. 이렇게 살짝. 네, 이렇게 바지 주머니에 손등감을 달아줬고요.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꺾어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손이 들어가는 주머니가 일단은 완성이 됐고요. 여기 한번 스티치를 살짝 두셔서 완전히 주머니를 고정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번 봉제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는 입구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손바닥에 닿는 부분 같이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이제 손등감을 연결을 해줬고요. 이제 손바닥감과 손등감을 붙여주면 되는데요. 이제 손바닥이 들어갈 부분은 요 바지의 옆선과 일치가 되도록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지를 드셔서 주머니들끼리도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도록 해주신 다음에 주머니를 봉제를 해주시면 이제 주머니가 완전히 완성이에요. 네, 이렇게 주머니들끼리 봉제를 하셔서 요 시접은 이제 밖으로 드러나는 시접이라서 오버룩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주머니 완성입니다. 주머니의 형태를 잘, 사이즈를 잘 맞추시면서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바지 주머니 달았고요. 그리고 옆선까지 완성이 됐는데요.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늘 봐오던 바지 주머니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넣으시면 주머니가 완성입니다. 그래서 앞판의 한쪽을 완성을 했는데요. 이때 요 허리와 주머니가 따로 놀기 때문에 여기도 살짝 고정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앞판을 두 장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앞판 두 장에 주머니를 다 만들어 줬는데요. 사실 주머니만 다시면 바지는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까 자신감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판 두 장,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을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 앞판끼리 연결을 해주셔서 어, 완전히 바지를 반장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두 장을 겹치시고요. 미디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박아주신 다음에 오버룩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미디를 봉제를 해줘서 바지 앞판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뒷판을 만들어 볼게요. 네, 이제 바지 뒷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가 앞판에서도 했듯이 바지 뒷판에서도 제일 먼저 주머니를 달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머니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주머니가 이렇게 좌우 두 개가 달리게 되는데 약간의 입체감을 위해서 이렇게 엉덩이 가운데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을 살짝 여기가 여기보다 짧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깎아주시면 훨씬 입체감 있는 주머니가 되고요. 저는 주머니 테두리에 이렇게 다 미리 오버를 쳐뒀는데요. 이렇게 시접을 일 센티미터씩 접어서 다리신 다음에 그대로 눌러 박으시면 되니까 앞주머니보다는 훨씬 공정이 쉬우실 거예요. 네. 네, 다리셔서 어, 시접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아까 우리가 일 센티미터 시접을 뒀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만 접어 다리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테두리는 완성이 됐고요. 아까 윗부분은 삼 센티미터로 시접을 뒀었는데요. 윗부분도 오버룩을 치셔서 삼 센티미터 접어 다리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렇게 두 번 접어 다리셔도 되는데요. 우리는 오늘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두 번 접어서 다려줄게요.
이렇게 하셔서 먼저 윗부분을 봉제하신 다음에 바지 뒷판에 대고 이렇게 바지 주머니 모양으로 봉제를 눌러 박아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주머니를 완성을 해주셨으면은요, 아까 우리가 표시해 둔 주머니 위치에다가 주머니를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테두리를 사면 눌러서 봉제를 해주시는데요. 어, 시접이 조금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시접 조금 안으로 정리를 해주시면서 깔끔하게 봉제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뒷판 두 장에다가 주머니를 다 달아줬고요. 이제 우리 앞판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뒷판도 미디를 연결해서 이제 뒷장을 완성을 해줄 건데요. 음, 이렇게 두 장을 겹치시고요. 요 미디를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봉제를 해주신 다음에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줄게요. 네, 이제 바지 앞장, 뒷장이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앞판과 뒷판을 합폭을 해줘서 이제 바지를 완전히 완성을 해줄게요. 일단 바지 앞판의 옆선과 뒷판의 옆선, 그러니까 옆선, 옆선끼리 같이 봉제를 해주시는데요. 허리 끝부분부터 발목 끝까지 일자로 쭉 봉제를 해주시는데, 이때 주머니를, 앞주머니를 잘 좀 정리를 해주시면서 봉제를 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옆선 먼저 봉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리 사이, 그러니까 가랑이 부분을 봉제를 해주시는데요. 한 번에 다 봉제를 하셔서 일자로 여기 발목 끝에서부터 가랑이 사이, 그리고 반대편 발목 끝까지 한꺼번에 다 봉제를 하셔서 오버룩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는 어, 미디끼리, 앞판과 뒷판의 미디끼리 잘 맞추셔서 봉제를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바지의 앞판, 뒷판, 옆선까지 이렇게 봉제가 끝났고요. 이제 다리 사이 미디 부분만 박아주시면 형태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이 미디, 그러니까 앞판, 뒷판의 미디 끝을 잘 맞춰 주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고정을 시켜 두시고, 그런 다음에 발목 끝부분, 그러니까 한쪽 발목 끝에서부터 쭉 일자로 박아주신다는 느낌으로 이 끝까지 한 번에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시접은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네, 이제 바지가 완전히 다 완성이 됐는데요. 빨리 뒤집어서 형태를 보고 싶지만 벨트까지 완성을 해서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벨트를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 우리가 재단해 둔 벨트감을 반 접으셔서 요 끝부분을 봉제를 하셔서 마감을 하십니다. 그래서 벨트감을 만들어 두시고요. 어, 고무는 개인 허리에 맞춰서 조금 사이즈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바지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고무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러니까 허리 둘레에 칠십 퍼센트 정도 고무, 허리가 들어가, 아니, 고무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고무를 아니면 자기 허리에 이렇게 맞추셔서 본인이 편안한 넓이로, 길이로 사이즈를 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벨트감을 봉제를 하셨으면은요, 이렇게 시접을 가름솔로 반으로 펴주시고요. 이렇게 반이 접혀져서 벨트감이 되는 거거든요. 요 안으로 고무가 들어갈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고무는 자기 허리에 맞춰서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 장을 겹쳐서 원통형으로 봉제를 해줄게요. 조금 튼튼하게 여러 번 봉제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벨트까지 원통으로 봉제가 끝나셨으면은요, 벨트감 사이에다가 고무를 넣으시고요. 이렇게 다 같이 원통형으로 정리를 해주시는데요. 벨트감을 한번 반 접어서 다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저희는 시간 관계상 그냥 할게요. 이렇게 아까 만들어둔 바지를 이렇게 펼쳐두시고요. 어, 벨트감에, 벨트감의 봉제선이 뒷바지 부분에 여기 시접선에 오도록, 봉제선에 오도록, 네, 이렇게 선을 맞춰주시는 것이 깔끔하겠죠. 이렇게 해서 원통형으로 벨트감을 허리에 고정을 시켜주십니다. 네, 벨트만 달면 이제 바지는 거의 다 완성인데요. 지금 이렇게 벨트에, 벨트감에 지금 고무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허리까지 같이 연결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든 공정이세요. 그리고 시접은 반드시 뒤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앞판을 박으실 때는 주머니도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서 봉제를 해주세요. 고무가 허리보다 모자라니까요. 고무를 당겨주시면서 같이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 고무가 같이 봉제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때 고무가 만약에 봉제가 되면 고무가 늘어나서 줄어들지 않습니다. 고무로서의 역할을 못하겠죠. 네, 이렇게 벨트감과 몸판, 그러니까 바지를 연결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안쪽에서 고무가 당겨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요 시접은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정리해 주신 다음에 한번 꺾으셔서 요 아래쪽을 한번 상침을 하시면 시접이 정리가 되고요. 그렇게 봉제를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허리 벨트 다 연결을 했고요. 오버록으로 시접까지 정리를 해줬는데요. 이제 바지를 한번 뒤집어서 형태를 볼게요. 네, 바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시접을 한번 꺾으셔서 바깥쪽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상침으로 시접을 고정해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저는, 어, 바지에서 고무가 돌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게 싫어서 여기 보이지 않는 뒷부분에 한번 이렇게 고무를 고정을 해주시고요. 옆쪽에도 한 번씩 고정을 해주시면 고무가 꼬이거나 뒤틀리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상침을 한번 해줄게요. 그래서 고무줄을 고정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허리 벨트까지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발목을 정리를 해주셔야지 되는데요. 어, 바지 길이는 자신의 키, 신장에 맞추셔서 조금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우리가 시접을 사 센티미터 뒀었는데요. 지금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두 번 다리셔서, 어, 바지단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다림질로 일 센티미터 먼저 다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다리셔서 정리해 주신 다음에 동그랗게 원통으로 봉제를 해주시면 바지단 끝입니다. 네, 바지단을 박으시면서요. 옆선 시접은 다 뒤편으로, 그러니까 엉덩이 쪽으로 넘겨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바지를 완성을 해봤는데요. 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